지난 시간 내 곁에서 머물러 행복했던 시간들이 고맙다고 다시 또 살게 해도 당신을 만나겠다고 아, 그 말해야 할 텐데 떠난 그대라도 편하게 보내줘야 할 텐데. 눈을 감아 지워질 수 있다면 잠이 들면 그만인데 벚꽃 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오는 밤이 두려워져. 아, 그댈 보낼 오늘이 수월할 수 있도록 미운 기억을 주지. 그래서 하루만 오늘도 하루만 준비할 수 있도록 시간을 내게 줘. 안 돼 지금이 이대로 떠나는 것 그냥 볼 수는 없어. 차라리 나 기다리라 말을 해. 아무것도 미안해 하들 말고 아무것도 걱정하들 말고 나는 괜찮요. 그래도 사는 동안 함께 거시는 추억이 있잖요. 여러분 건강하시고 늘 행복하시고 다행이야 감사할 때 시티비로 마치. 아, 그댈 보낼 오늘이 수월할 수 있도록 미운 기억을 주지. 그래서 하루만 오늘도 하루만 준비할 수 있도록 시간을 내게 줘. 안 돼 지금 이대로 떠나는 걸 그냥 볼 수는 없어. 차라리 나 기다리라 말을 해. 영원토록 바라볼 수 있도록. 차렷 경례. <laughs> 야, 오래간만에 부른다. 아유, 너무 좋다. 그죠? 네, 분위기 있는 노래 하나만 더 할까요? 네, 영원히 내게, 영원히 영심아에게 여러분들 많이 좀 사랑해 주시고, 영심아 품바님, 저 각, 각설이 천사 일 호 각설입니다. 좋은 일도 많이 하시고, 어, 저한테 뭐 보령의 천사라는데, 예, 솔직히 뭐 저는 그냥 봉사도 그냥 하면 돼요. 아, 그냥 하다 보면 좋은 일 많이 생기더라고요. 사랑실은 각설이 공연단, 그죠? 사랑실은 고, 각, 그, 그 뭐야, 교통봉사대. <laughs> 그, 막 그냥 하다 보면 좋은 일 생길 것 같아. 예, 남에게 좀 도움 좀 주고 사랑 좀 많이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어디 갔다 와서 강아지님 쫄랑쫄랑 어디 돌아다녔어. 아, 이거 한 곳에 있지. <laughs> 강아지라 틀리긴 틀려. 어, 어, 그래요. 늑, 어떤 때는 늑대가 돼. 어, 그 산골짜기 들어가 있으니까 늑대가 되는, 그죠?
개가 늑대로 변해.
어, 늑대가 됐다가 강아지 쫄랑쫄랑. 강아지라 이름, 이름이 진짜 중요해요. 이름이. 어, 그래 진짜로. 어, 백천만 원이니까 이제 백만, 천만, 만만 뭐 그냥 돈 많이 벌 거예요. 이제 앞으로. 어, 좋은 일 많이 생기고 좋은 사람 만났잖아요. 예.
양재기 이름이 최고야.
양재기가, 어, 양재기, 양재기는 그냥 순수하게 오래 간대요. 그래서 이걸로 저 원래는 제가 고향이 보령인데 대천, 옛날에 대천이죠. 예, 대천이라 최대천, 원래 제가 최씨인데 제가 근데 최대천으로 하려 했더니 너무 세대. 그래가지고 양재기로 정했더니 양재기가 지금, 어, 저는 지금 뭐 저 삶에 살면서 양재기가 더 오래 산 것 같아. <laughs> 양재기로, 그죠? 양재기로 삼십일 년, 예, 저, 그, 최훈계로 <laughs> 본명으로, 예, 뭐 이십사 년 <laughs> 이렇게 해가지고 합치니까 또 오십오 년이네. 아이고 참말로. 자, 여러분, 예, 노래 영원히 내게, 영원히 바로 영심아 품바님에게, 그리고 여러분들 많이 좀 사랑해 주시고 함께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
이 넓은 세상에 날 위한 건 너 하나였어. 밤새워 이렇게 눈물을 흘렸지. 어려움 속에 어디에 있는지 모르는 채 헤매이다가 나 또한 볼 수 없는 거리를 걸어서 어딘지 모르 지금 내게 미워도 필요치 않아. 나를 대신하던 너였어. 이제 나를 나 없는 어둠 속에서 슬프게 할 순 없어. 다시 와 내게로. 널 위한 건 세상에 나만이 알아. 나에게 돌아와 이제 내게 있어지. 영원히 내게. 고맙습니다. 우리 누님들 화이팅! <laughs> 우리 큰 누님 화이팅! 예, 우리 같은 경주체가 아유 감사합니다. 지금 내게 미워도 필요치 않아. 나를 대신하던 너였어. 이제 나를 나 없는 어둠 속에서 슬프게 할 순 없어. 다시 와 내게로. 널 위한 것 세상에 나만이 알아. 나에게 돌아와 이제 내게 있어지. 영원히 내게 나에게 돌아와 이제 있으리 영원히 내게. 이 영원히 내게는 자기한테 자기를 돌아오라고 한 겁니다. 어, 자기의 어, 뭐 너무 간 사람 돌아오는 게 아니고 노래 가사가 그렇잖아요. 어, 나에게 나에게 나에 나한테 돌아오라 이거 그 본 사람으로 돌아오라는 얘기죠. 그죠? 예, 그러니까 초심을 잃지 말고 열심히 하다 보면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아요. 자, 하여튼 뭐 인생이 뭐 있습니까? 그죠? 어, 이렇게 즐기다가 놀다가 풀이하다가 속상한 일이 있으면 어, 화내지 말고 웃으세요. 그냥 <laughs> 한번 털털 웃어버리면 또 늘 행복해질 겁니다. 웃으면 복이 오는 뭐? 어? 마지막 노래 뭘로 갈까요? 가만있어 봐. 여기 있는 거 할까요? 아이, 어? 어, 저 하늘에 집시 인생 한번 할까? 집시 인생. 예, 우리 또, 예, 그, 그 스님 노래 있어. 어, 우리 스님인데 노래가 집시 인생이더라고. 이게 잘 흘러나 모르겠네. 오래간만에 불러서. 어, 우리가 집시 인생이잖아요. 그리고 저 하늘의 별을 찾아, 그것도 우리 노래야. 어, 하늘을 이불 삼아 땅을 베개 삼아 차 밤이슬을 어? 이렇게 살면서 그 서로 친구 삼아 사는 거 아니야. 풀벌레를 버틸 삼아서. 그게 바로 우리 이 각설이 인생이고, 또 이 집시 인생이 또 예, 떠돌아다니는 우리 예, 한스러운 우리 품바들입니다. 네. 그런데 전통 품바, 전통 품바가 이제 다시 돌아올 거야. 지금은 이제 한참 트롯으로 막 노래만 부르고 막 하는데 좀 있으면 이제 예, 전통 품바들이 이제 촥 돌아와서 그런 시대가 좀 있으면 와요. 이게 돌더라고요. 예, 세상이. 나팔바지가 옛날 유명했다가 지금 다시 돌아오잖아. 자꾸 벌어지잖아 이게 나팔바지도. <laughs> 그리고 쫄바지도 그렇고, 어, 세상은 다시 트로트, 트롯이 옛날에는 뭐 다른 것만 좋아하다가 이제, 이제 트롯이 이제 우리 품으로 왔잖아요. 그죠? 얼마나 좋아. 어? 자, 여러분 사랑합니다. 노래 갑니다. 가자. 헤이! 모든 일이 끊어버리고 이 한몸 구름에 싣고.
한 점 인생 길을 떠나는 외로운 집신세 파란 하늘 지붕 삼아 구름에 달가듯이 이곳저곳 헤매도는 외로운 집신세 오늘도 지친 몸 끌어안고 미련 없이 길을 떠나는 외로운 집신세. 모든 사연 묻어버리고 이 한 몸 구름에 싣고 한 점 인생 길을 떠나는 서러운 집신세. 파란 하늘 지붕 삼아 구름에 달가듯이 이곳저곳 헤매도는 서러운 집신세 오늘도 지친 몸 끌어안고 정처 없이 길을 떠나는 서러운 집신세. 파란 하늘 구름에 달가듯이 이곳저곳 헤매도는 외로운 집신세 오늘도 지친 몸 끌어안고 미련 없이 길을 떠나는 외로운 신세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야, 이게 오 분 남았네. 이제 한, 한 곡만 따면 끝났네. 네, 제 우리 고향 노래 한번 하겠습니다. 추억의 대천 바닷가. 예, 이 노래가 있는데 설운도 어, 선배님이 부르셨는데, 예, 이 노래가 잘 안 불러. 그래서 제가 부르기로 했는데, 어, 원래 저작권료가 있어가지고 <laughs> 그 저작권을 내가 이걸 받아올라 했더니 안 된대. <laughs> 왜냐면 저작권이 승낙을 해줘야 된대. 자, 마지막 제 노래, 예, 우리 또 지, 요거 이제 받을지 몰라요. 혹시 또 해줄 수도 있어. 어, 보령씨 이제 얘기했더니 아이고, 야, 그거 좀 아직 생각해봐야 되겠대요. 어, 자, 추억의 대천 바닷가 이거 괜찮더라고요. 한번 들어보세요. 예, 그 저기 두 번만 올려주세요. 두 번만 올려줘. 그렇지. 해? 파도 소리 들려오는 추억 속의 대천 바닷가 노을진 수평선에 떠오르는 그리운 길 얼굴 조개 껍질 주스며 주고받던 사랑의 미련 띠 없는 백사장에 그때처럼 맴도는데 아, 귀 언제 돌아오려나 그리운 대천 바닷가. 갈매기 때 노래하는 추억 속에 대천 바닷가 수많은 사람들의 모습에 그리운 그 얼굴 밤하늘에 별을 보며 나누었던 사랑의 약속 지금도 가슴 속에 뜨겁게 사무치는데 아 영원히 잊을 수 없는 그리운 내 사랑. 아유, 추억의 대천바닷가 또 있네. <laughs>